토맥에 보면 그 둥근 칼을 연마하기 위한 이런 지그들이 있어요. 여기에 둥근 칼을 물려 가지고 연마를 하는데, 근데 이게 상당히 고가입니다. 그 지그 하나에 얘만 해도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지그가 없어도 된다는 거죠. 목선인 조각도 연마 지그를 가지고 이것만 있으면 돼요. 그 지금 이 한옥 환끈인데요. 이 상당히 고각으로 연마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날 끝이 약간 둥글게 연마가 되어 있죠. 이렇게 어, 처음부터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날이 둥글면은 이 부분이 먼저 나무 속을 파고드니까 이, 이 판판한 거보다 이렇게 둥근 칼 경우에는 날끝이 이렇게 둥글게 이 부분이 약간 튀어나오게 연마를 하면 훨씬 더 나무 속에 잘 파고듭니다. 근데 이게 애초에 나올 때도 고각이었고 제가 또 게을러 가지고 전체를 다 연마하기 귀찮으니까 날끝에 이중각을 줘버렸어요. 이중각을 그러면 이제 더 고각이 되겠죠. 지금 이게 출시됐을 때의 각도가 이, 이 정도 각도인데 연마 각도가요. 저는 끝에 더 고각을 줘버렸군요. 그래서 이거를 약간 저각으로 연마를 해주려고 합니다. 옆에서 봐가지고 아, 높여야 되겠네. 약간 더 저각으로 기존의 거보다. 예, 됐어요. 각도는 뭐 몇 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이렇게 물려가지고요. 그대로 <clears throat> 벌려, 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.
그러면은 지금 이 부분이 갈리고 있는 거거든요. 스크래치 난 이 부분이요. 지금 이중각 준 부분 제외하고는 지금 거의 갈렸죠. 지금 <clears throat> 연마 면적이 넓어지니까 이제 아까는 팍팍 갈-, 갈리다가 연마 면적이 넓어지니까는 속도가 아까처럼은 안 납니다. 조금 나왔습니다. 네, 그때 이쪽은 다 갈렸고 지금 전체 부분만 나오네요. 오케이, 지금 여기까지 갈렸고 이 가운데 부분만 약간 나오세요. 그리고 지금 딱 빛나는 게 기존에 연마된 부분인데 조금 나왔습니다. 지금도 약간 아직 이 정도만 남았고 여기 남았는데 더 넘어가고 있죠. 네, 한 번만 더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버가 다 넘어왔고 다 갈렸어요. 이렇게 하면 이제 약간 토맥은 이 숫돌이 둥글기 때문에 약간 배가 들어간 형태로 갈리게 됩니다. 이렇게요. 이, 그 토맥으로 이렇게 거칠게 갈아내고 그 다음에 사포나 숫돌을 가지고서 마무리를 해주면 돼요. 자, 기본, 기본각을 토맥으로 연마를 했고, 그 다음에 날끝 쪽에 연마를 해줍니다. 날끝 쪽 연마 해주기 위해서 처음에는 사백 번이요.
기존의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니까 어려울 게 없어요. 그러면 여기 날끝 쪽에 보면은 사백 번 이렇게 갈아낸 게 보이시죠? 네. 사백 번 다음에 천 번 정도를 거, 거치는 게 좋은데 지금 천 번 사포가 안 보여서 그냥 이천 번으로 넘어갑니다. 이천 번에서 좀 대신에 천 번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천 번에서 좀 연마를 많이 해줘야 돼요. 오우, 날끝에 지금 하, 반짝반짝 빛나는 거 보이시죠? 그 다음에 버핑 들어갑니다. 버핑. 버핑을 할 때는 버핑하는 받침대가 가죽보다 지금 이 두 개는 같은 높이인데 밑에 삼 밀리미터짜리 가죽을 올려가지고 이 받침이 더 높게끔 만들어 줬어요. 그래야지 날끝만 연마를 하니까요. 예. 됐고, 뒷날 버가 넘어왔을 거니까 그 다음에 앞날 한 번 더 가볍게.
네, 됐습니다. 어, 예. 이렇게 금방 날이 세워져요. 이렇게 굉장히 연마 쉽죠. 아까 고각이었는데 토맥으로 기본각을 연마를 해버렸으니까는 이제 제가 사포하고 버핑을 한 거는 날 끝쪽에 지금 일 밀리미터도 안 되거든요. 이, 이 부분만 연마를 했기 때문에 금방 연마가 된, 돼버린 거예요. 그래서 그 연마, 이 연마 면적을 줄이는, 이거는 연마 시간을 짧게 단축시키는 효과도 있지만 날끝이 더 날카롭습니다. 무슨 이야기냐, 이것만 연마를 한다고 해서 왜 날끝이 날카롭냐. 연마 면적이 적으니까 훨씬 더 고운 숫돌로 연마를 할 수가 있잖아요. 아까 이천 번에서 이 사백 번을 거쳐서 이천 번으로 갔습니다만 이천사백 번을 거치지 않더라도 이천 번만 가지고도 이 끝을 연마를 해버리면 연마 면적이 이렇게 좁으니까 이천 번만 가지고서도 이 연마를 해도 된다는 거예요. 연마 면적이 이렇게 좁으니까. 그래서 연마할 때는 연마 면적을 줄이는 거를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. 그런 이야기입니다.